삼가 적을 무찌른 일을 아뢰입니다. 왜선 삼십여 척이 옥포 선창에 나뉘어 정박하고 있는데 합하여 왜선 스물여섯 척을 총통으로 쏘아 깨뜨리고 불태우니 넓은 바다에 불꽃과 연기가 하늘을 덮었습니다. 전라수사 이순신이 주사를 동원해 타도까지 깊숙이 들어가 적선 사십여 척을 격파하고 왜적의 수급을 베었으며 빼앗은 물건을 도로 찾은 것이 매우 많았다.
이것은 임진왜란 당시 옥포해전의 보고를 받은 조정의 기록입니다. 당시 조선 육군은 전투에서 패배를 거듭했고 선조는 임진강이 돌파당하고 평양마저 위협을 받게 되자 다시 의주로 몸을 피하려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옥포에서 거둔 압도적인 승전 소식은 큰 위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임진왜란을 다루는 여러 매체들은 옥포해전을 이순신이 지휘하는 전라좌수군의 첫 출전, 조선군의 첫 승리, 그리고 일본 수군을 압도한 조선 수군의 첫 전투 등으로 설명합니다. 하지만 이런 설명에는 옥포해전의 의의만을 전달할 뿐 조선 수군과 그 지휘관인 전라좌수사 이순신이 직면한 난관과 그 난관을 극복한 과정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옥포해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해전의 무대인 옥포의 위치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투가 벌어진 옥포는 일본 수군의 최대 거점이 된 부산포에서 불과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혹시 당시 조선 수군이 일본 수군의 규모나 위치를 몰라서 그곳까지 전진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달 십삼일에 왜선 사백여 척이 부산포 건너편에 와서 정박하였습니다. 적의 형세가 이미 이런 지경에 이르러 매우 염려되오니 차례로 전하고 통지하여 별난에 대비하게 해야 합니다.
조선 수군에는 이미 사백 척 이상의 왜선이 부산포 앞에 집결했다는 소식이 임진왜란 발발 직후부터 전파되어 있었습니다. 즉 부산포 일대는 호랑이 굴이나 다름없는 험지였고 조선 수군 역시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위험을 감수하고 부산포 앞까지 진출한 것은 조정의 지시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이순신의 장계를 보면 출동 전에 조정의 지시를 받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좌부승지의 서장이 왔다. 물길을 따라 적선을 요격하여 적들로 하여금 뒤를 돌아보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책이다.
결국 전라좌수영이 조정의 명령에 따라 북진 중인 일본 육군의 발목을 잡으려면 부산포 인근에 접근해서 가능한 많은 배를 부숴야 했습니다. 문제는 밀집한 부산포 일대를 직접 공격하기에는 출동한 조선 수군, 특히 주력인 전라좌수군의 전력이 너무 부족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조선 수군의 현실적인 목표는 부산포 밖에 빠져나온 일본 수군을 공격해 부산포 안에 있는 일본 수군의 움직임을 제한하는 것이었습니다.
다만 앞뒤 적선의 척수가 오백여 척 이상이라 하므로 우리의 위세를 불가부 엄하게 갖추어 엄습할 모습을 보여서 적으로 하여금 겁내고 떨도록 해야 하겠다.
원래 조선 수군의 첫 목표는 소수의 일본 수군이 발견된 가덕도였습니다. 그러나 함대가 이동하던 도중에 가덕보다 가까운 옥포만 안쪽에서 다수의 일본 수군을 발견하게 됩니다.
정오쯤 옥포 앞바다에 이르자 척후장 사도첨사 김원과 여도 공관 김인영 등이 신기전을 쏘아 병고가 있음을 알렸습니다.
조선 수군은 즉시 목표를 바꿔 옥포만 안에 정박 중인 일본 수군을 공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옥포만의 일본 수군은 절대 손쉬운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옥포에 정박 중인 일본 수군은 삼십여 척에 달해 조선 수군도 쉽게 상대할 수 없는 규모였습니다. 당시 조선 수군이 동원한 배는 아흔한 척으로 일본 수군보다 두 배 가까이 많았지만 조선 수군이 동원한 배들 가운데 협선은 주로 정찰과 연락에 사용되던 사오인승의 소형선이고 포작선은 무장조차 없는 어선이라 전투에 직접 가담하여 싸우기 어려웠습니다. 따라서 조선 수군의 실제 전력은 아흔한 척 가운데 판옥선 스물여덟 척뿐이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 수군의 전력은 임진장초의 기록을 기준으로 봤을 때 약 서른 척에 이르렀습니다. 옥포해전에서 조선 수군이 격파했다고 기록한 배들 가운데 열여덟 척은 대선이라고 나옵니다. 즉, 옥포에 정박한 일본 수군은 과반수가 판옥선과도 그 크기가 비슷한 대형 전투함이었습니다. 지형마저 위험했습니다. 옥포만은 삼면이 육지로 막힌 지형입니다. 만약 옥포만으로 섣불리 진입했다 왜선의 반격에 발이 묶이거나 일본군의 연락선이 탈출해 가덕이나 부산포에서 원군을 불러온다면 오히려 조선 수군이 옥포만 안에 갇혀버릴 수 있었습니다. 옥포 주변에 일본 수군들이 몰려온다면 조선 수군이 옥포만 안에 갇히는 상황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일본군이 조선 수군의 출현을 즉시 파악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지구는 둥글기 때문에 수평선 너머를 직접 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수평선 한계라고 부릅니다. 해수면의 높이에서 판옥선의 장대인 오 미터 정도 높이의 물체를 볼 수 있는 거리가 십오 킬로미터가량으로 매우 짧습니다. 이 사실을 염두에 두고 지도를 봅시다. 일대에 가장 가까운 일본 수군은 옥포에서 십팔 킬로미터 떨어진 가덕도 천성진에 있었습니다. 즉, 옥포만 안에서 전투가 벌어진다면 천성진에서는 수평선 너머의 옥포를 직접 볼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천성진 인근에서 옥포를 바라보면 높이가 낮은 지형지물이 거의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건 그 높이가 약 백 미터에 달하는 옥포조선소의 대형 구조물들입니다. 따라서 일본 수군은 천성진 인근에 머물고 있는 한 옥포가 공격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직접 관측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조선 수군이 옥포만으로 진입해서 공격을 마칠 때까지 어떤 일본 수군도 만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막는다면 주변 일본 수군에게 포위당할 위험을 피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옥포만 안에 있던 일본 수군은 어땠을까요? 만 안에서 밖을 보면 만의 입구를 지형이 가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의 옥포만입니다. 만 안쪽에서 바라봤을 때 방파제 너머로 길다란 지형이 있습니다. 바로 양지 암취라 불리는 곳입니다. 양지 암취의 높이는 지나가는 어선의 크기로 그 높이를 가늠해봐도 판옥선보다도 높은 지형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일본 수군은 판옥선이 만 안쪽으로 진입하기 직전까지 조선 수군의 등장을 파악하기는 힘들었을 겁니다. 즉, 조선 수군이 남쪽 해안을 따라 접근한다면 만 안쪽의 포구에서는 조선군이 만의 입구를 완전히 닫기 전까지 조선 수군의 등장을 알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옥포만의 입구는 그 폭이 천팔백 미터가 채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포구 앞에서 판옥선 스물여덟 척이 일제히 전진한다면 만 안에서 어떤 배도 탈출하지 못하는 포위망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포구 앞바다로 줄지어 나란히 들어가 보니 왜선 오십여 척이 옥포 선창에 나뉘어 정박해 있었습니다.
포구 앞바다로 나란히 들어갔다는 장계의 짧은 언급은 이순신이 이런 조건을 활용해 최선의 결정을 내렸음을 보여줍니다. 포구의 백성들과 즐기며 듣기를 어느 항구는 물이 소용돌이 쳐서 들어가면 반드시 배가 뒤집힌다. 어느 여울은 암초가 숨어있어 그곳으로 가면 반드시 배가 부서진다 라고 하면 공이 일일이 기억했다가 몸소 나가 살폈다.
어영담은 바닷가에서 자라나 뱃길에 매우 익숙하고 영남과 호남의 물길 사정과 섬들의 형세를 또렷하고 상세히 알고 있습니다.
적진 한가운데서 포위의 위험을 감수하고 치밀한 공격을 할 수 있었던 비결은 철저한 준비였습니다. 이순신은 출동한 지역의 물길과 지형을 파악하고 이를 통해 작전을 수립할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일본 수군들은 이런 위험한 지형에서 탐망을 보내거나 만해 입구에 경계를 세우지 않고 약탈에 열중하고 있었습니다. 조선 수군이 공격을 시작한 정오 직후는 오히려 일본 수군이 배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었을 시간대였습니다. 그리고 민가를 약탈하며 치솟는 연기는 기습을 당한 일본 수군들이 가덕도나 부산포로 연기를 올려 신호를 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왜적의 무리들이 그 포구로 들어가서 분탕질을 쳐서 연기가 온 산에 가득 찼습니다.
결과적으로 옥포를 공격한 조선 수군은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활용해 무시할 수 없는 일본 수군을 상대로 완벽한 포위 섬멸의 기회를 얻어냅니다.
우리 군선을 돌아보고는 허둥지둥 어찌할 바를 몰라 제각기 분주히 배를 타고 아우성치며 급히 노를 저어 나왔다. 아군이 도착하는 것을 보고 적들은 급히 돛을 올리고 나와 구불구불 줄을 지어 동쪽 가덕도로 도망치고자 했다.
조선 수군의 기습적인 포위 공격을 받은 일본 수군은 뒤늦게 만해 해안선을 따라 탈출을 시도했습니다. 이에 맞선 조선 수군은 일본 수군의 탈출을 저지하며 최대한 많은 배를 부수고 옥포만을 빠져나가야 했기 때문에 일본 수군의 탈출을 저지하기 위해 사력을 다해 맞섰습니다.
동서에서 마주 포위하고 포를 쏘고 화살을 쏘기를 바람과 우레같이 하였습니다. 적들도 탄환을 쏘고 활을 쏘다가 급기야 힘을 다하여 배 안에 실은 물건들을 바다에 던질 겨를도 없이 화살에 맞은 자가 그 수를 알 수 없고 헤엄치는 자도 몇인지 알 수 없어 일시에 흩어져 바위 언덕으로 기어오르며 마치 뒤처질까 두려워하였습니다.
결국 조선 수군의 포위망을 돌파하는 데 실패한 일본 수군은 배를 버리고 무트로 달아났습니다. 시간도 병력도 부족했던 조선 수군은 무트로 달아난 일본 수군 병사들까지 추격하지는 못했지만 스물여섯 척 이상의 배를 불태운 뒤에 옥포만을 빠져나왔습니다. 부산포 인근에서 최대한 많은 일본군의 배를 격파해서 교란을 달성한다는 출동 목표를 감안하면 최선의 성과를 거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후 조선 수군은 하포에서 적선 다섯 척을, 이튿날에는 적진포에서 열세 척의 왜선을 발견해 열한 척을 격파하면서 이틀 동안 마흔네 척의 왜선을 격파하는 전과를 올렸습니다. 부산포 주변을 소수의 전력으로 유린하며 막대한 피해를 입힌 것입니다. 특히 첫 전투인 옥포해전은 임진왜란 중 조선군이 대규모 일본군을 상대로 거둔 첫 승리로 적에 대한 공포감을 해소하고 자신감을 부여하며 이후 조선 수군이 거둘 승리의 초석이 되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다만 옥포의 압도적 승리는 칼날처럼 위험한 상황 속에서 활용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활용해 거둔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압승이라 해도 결코 손쉬운 승리는 아니었던 것입니다.